네, 여러분 육십팔 페이지 스크립트 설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어린 왕자가 여우한테 domesticar, 가축화하는 거, 그러니까 길들이는 게 어떤 건지 물어봤었죠. 그래서 여우가 드디어 대답을 해주는데요. Es una cosa demasiado olvidada. Olvidada가 cosa를 꾸며주고 있어요. 그래서 피피 형태로 사용이 되고 있고, olvidar 하면 타동사로 뭔가를 잊다 라는 의미가 있죠. 그래서 그거는 demasiado 하면 너무라는 의미가 있어요. 근데 demasiado가 부사로도 쓰이고 형용사로도 쓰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문장에서 어떻게 쓰였는지 잘 확인을 하고 사용을 해주셔야 하는데요. 여기서는 부사로 쓰였기 때문에 명사의 성수일치는 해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너무 지나치게 잊혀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여우가 말을 했습니다. Significa 뭘 의미하냐면 crear lazos 라고 해서 crear 하면 만들다 라는 의미가 있고요. Lazo 하면 사실 이 나비 매듭을 lazo라고 해요. 그리고 lazar 하면 줄로 묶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복수형으로 사용을 하면 관계라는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관계를 만드는 거야 라고 여우가 대답을 하고요. Sí, 어, 그래 라고 합니다. Para mí, 나에게는 no eres todavía más que un muchachito, un muchachito semejante a cien mil muchachitos. 그래서 나한테 너는 십만 명의 한 애들 중에 애들과 비슷한 그냥 한 남자아일 뿐이야, 아직은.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요. No más que는 앞에서도 계속 나오는 표현이죠. 뭐뭐 밖에, 이거 밖에 아니다 라는 의미가 있는 표현인데요. 그래서 얘를 뭐뭐 밖에 아니다 라는 의미이기 때문에 그냥 solo로 해석을 하면 된다고 했죠. 오직. 그래서 나에게 eres, 너는 아직, 오직 un muchachito, 그냥 한 아이다. Semejante a 하면 뭐뭐와 비슷한이라는 의미이고요. Cien mil muchachitos 해서 십만 명, cien mil이니까 일, 십, 백, 천만, 십만. 십만 명의 다른 아이들과 별다를 거 없는 비슷한 아이일 뿐이야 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yo y no te necesito, 너를 내가 필요로 하지 않고 y tú tampoco, 너 역시나 아니다. Me necesitas, 나를 필요로 하지 않아. No soy para ti Más que 또 no más que가 나왔어요. 너에게 나는 그냥 다른 십만 명의 여우들과 semejante a 비슷한 여우일 뿐이야. 그냥 나는 일반적인 여우일 뿐이다. Pero 하지만 si me domesticas 나를 네가 길들이면 tendremos tener 동사의 미래형입니다. Word reference 찾아보시고요. Tener necesidad 하면 필요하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el uno del otro 하면 서로 서로라는 의미예요. 그래서 서로 서로 우리 서로를 필요하게 될 거다. 만약에 네가 나를 길들이면 우리 서로 서로가 서로를 필요하게 될 거야. Serás ser 동사의 미래형이죠. 너는 그렇게 될 것이다. Para mí único en el mundo. 이 세상에서 너는 나에게 para mí 유일한 존재가 될 거고 seré 마찬가지로 ser 동사의 미래형이고요. Para ti 너에게 나는 세, 이 세상에서 유일한 존재가 될 거다 라고 여우가 말합니다. 그러자 어린 왕자가 empiezo a comprender 이해하다라는 의미가 있죠. Comprender. Empezar a 동사 원형하면 뭐뭐 하기 시작하다라는 의미여서 어, 나 이해하기 시작했어 라고 어린 왕자가 이야기를 하고요. Hay una flor. 아, 꽃이 하나 있는데 creo que 내 생각에 그 꽃이 me ha domesticado 나를 길들인 것 같아. Es posible. 여우가 말, 말합니다. 어, 가능하지. En la tierra, 지구에서는 se ve toda clase, se ve toda clase de cosas. Clase 하면 교실 아니고요. 종류라는 의미로 사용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구에는 모든 종류의 일들이 보이니까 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지구엔 온갖 일들이 보이니까인데 지구에는 온갖 일들이 다 일어나니까 정도로 해석을 해주시면 되고요. 이 ver 동사는 무엇을 보다라는 의미가 있는데 그래서 지금 se형을 써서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볼 수 있다. 모든 종류의 일을 일반적으로 볼 수 있다라고 하는 무인칭의 se로 사용됐다고 봐도 되고요. 이것이 보인다라는 수동의 se로 보셔도 괜찮습니다. 어떻게 해석을 하든 다 가능해요. 그냥 이런 일이 보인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되고요. 오, no es en la tierra. 아, 그거 지구는 아니야 라고 어린 왕자가 이야기하고 El zorro pareció muy intrigado. Parecer 하면 뭐뭐처럼 보이다. 저 뭐뭐처럼 보이다. Muy intrigado. 앞에서 이 표현 한번 나왔었던 것 같은데요. Intrigar 하면 타동사로 호기심을 돋우다 라는 의미가 있고 이렇게 피피 형태로 쓰이며 형용사의 의미를 가져서 호기심 있는 정도의 의미가 되죠. 그래서 아, 여우는 되게 흥미있어 하, 흥미있어 보였다 정도로 이해를 해주시면 되고요. En otro planeta, planeta는 남성 명사예요, 여러분. 그래서 otra, otra 아니고 otro가 쓰이고요. 다른 행성이라고 sí, 음, hay cazadores, 사냥꾼들을 cazador라고 합니다. 사냥꾼들이 있니? En ese planeta, 그 행성에 사냥꾼들이 있니? 라고 여우가 물어봅니다. 이렇게 여러분 hay 동사 뒤에는 정관사를 쓰지 않은 명사를 쓸 수 있어요. 그래서 정관사 el la는 hay 뒤에 못 쓰는 거 잘 알고 계시죠? No, 아니. Es interesante eso. 아, 그거 되게 흥미롭다. Y gallinas. 그러면 닭은 있니? 암닭은 있니? No, 아니 없어. No hay nada perfecto. 그러니까 완벽한 건 없다니까 라고 하면서 suspiró el zorro 라고 suspirar 하면 한숨 쉬다 라는 의미고요. 여우가 한숨을 쉬면서 세상에 완벽한 건 없다니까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Pero 하지만 el zorro 여우는 volvió a su idea. 자기의 생각으로 다시 돌아갔다. 자기의 생각을 다시 말하기 시작했다라는 의미고요. Mi vida es monótona. Monótono 하면 monótono 하면 단조로운이라는 의미가 있는 형용사고 그렇기 때문에 주어에 성수일치를 해주셔야 합니다. Cazar 의 일 인칭이죠. 그래서 cazo gallinas 닭을 사냥하고 los hombres 사람들은 me cazan 나를 사냥해. Todas las gallinas 모든 종류의 암닭은 se parecen. Se parecen 하면 parecer se a라고 하면 뭐뭐와 닮다라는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se parecen 하면 모든 종류의 암닭은 닮았어. Y todos los hombres 모든 사람들은 se parecen 서로 닮았어. Me aburro pues un poco. 그래서 나, 나 조금 지루해 라고 하고요. 여러분 aburrir 만 쓰면 타동사로 무엇을 귀찮게 하다라는 의미예요. 무엇을 귀찮게 하다. 그래서 aburrirse 형을 써야지 내가 귀찮다라는 의미가 되기 때문에 뒤에 목적어를 안 쓰려면 이렇게 se 형을 무조건 써주셔야 하고요. 그래서 나 좀, 어, 좀 심심하고 지루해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Pero 하지만 si me domesticas 네가 나를 길들인다면 mi vida se llenará de sol 해서 llenar, llenarse de 하면 뭐뭐로 가득 차다라는 의미입니다. llenar만 쓰면 무엇을 가득 채우단데 llenarse de를 쓰면 무엇으로 가득 차다라는 의미고요. se형이 여기서는 그 주어를 스스로 가득 채우다라는 의미로 재귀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Conoceré 나는 알게 될 거다. Conocer의 미래형입니다. 이번 육십팔 페이지에는 미래형이 많이 나오니까 word reference 꼭 체크해 주시고요. Ruido 하면 소리이고요. De pasos 발걸음의 소리를 나는 알게 될 거다. Que será diferente de, ser diferente de 하면 뭐뭐와 다른 이라는 의미고요. Todos los otros 다른 사람들의 발자국 소리와는 다른 발자국 소리를 알게 될 거다. Los otros pasos 다른 발걸음들은 me 나를 hacen 뭐뭐 하게 하다. Esconder 하면 타동사로 무엇을 숨기다 라는 의미죠. 그래서 다, 다른 발자국 소리들은 나를 숨기게 한다. Bajo 어디 아래에 la tierra. 그래서 땅 아래로 내가 들어가서 다른 발자국 소리는 숨게 하는데 길들여진다는 건 조금 다른 의미인가 봐요. 그래서 육십구 페이지에서 마저 살펴보도록 하고요. 어, 오늘 볼만한 표현은 no más que 많이 나왔으니까 꼭 잘 체크해 주시고요. 그리고 pareció intrigado 이 표현도 꼭 잘 기억해 주시고 se parecen 이 표현도 잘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고요. Ser 동사의 미래형이 정말 많이 나왔죠. 그래서 ser 동사 미래형도 잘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여러분 이 semejante a 표현이랑 parecido나 parecerse a 표현이 같은 의미가 있으니까 이것도 체크를 해주시고 오늘도 페이지 덮기 전에 반드시 소리 내서 발화하시고요. 여러분 어, 소리 내서 읽어주시고 오늘 페이지 덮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또 궁금한 거 있으시면 질문 남겨주시고요. 저희는 다음 페이지에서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